자, 그 다음 한 장을 딱 넣으면 유닛 이는 부정문과 의문문이 되어 있지. 아, 이걸 설명하기 위해서 조금 지웠어. 여러분들 그냥 있는 아까 그 자리에서 바로 해도 돼. 연결해가지고. 근데 나는 여기다 좀 써야 되는 게 있으니까. 자, 부정문을 하려면 어떻게 돼? 부정문과 의문문이니까 우선 부정문부터 배워보자. 부정문 하려면 어떻게 돼? 어, not을 붙여야 되지. not은 위치가 중요한 거지. 여기야. be동사 뒤에. 끝. not을 붙일 때는 어디다 붙인다? 여기다 붙인다. <laughs> be동사 뒤에. 오케이? 얘도 마찬가지겠지. 그러면 여기다 not을 붙이면 끝이야. 음. 근데 여기서 핵심은 줄임말이 있어. 이건 중학교 일 학년만 나오는 거야. 이 학년 올라가면 이런 거 안 나와. 아, 시험 문제 이거 물어보지도 않아. 그치? M, am 이렇게. 얘는 뭐야? 아. 아니까 아, 얘는 똑같이 아. 얘네는 뭐야? 이렇게 보는 거야. His, she's, its. 끝. 이게 부정문이 아니었을 때 쓸 수 있는 거지. 근데 부정문일 때는 얘네 둘 애를 두 개를 줄이는 거야. am not은 줄이지 않아. are와 is만 줄여. 얘는 어떻게? not을 붙이는데 o만 빼는 거야. aren't. 이렇게. 끝. wasn't도 이렇게 o만 빼는 거야. wasn't. 얘도 weren't. 이렇게. 이 줄임말. 끝. 요 밑에 있는 것도 같은 거야. 자, 그럼 부정문을 해결했으니까 이번엔 의문문을 해결해야 되네. 의문문을 어떻게 해결할까? 아, 여기 있는 be동사가 그냥 앞으로 나오면 끝. 주어동사가 바꿔줘. Are you happy? 너 행복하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Are we? Is she? 끝. 그러면 답변은 어떻게 해야 돼요? 두 가지로 나누지? Yes와 no. 그지? 그 다음에 주어 be동사를 쓰면 됩니다. Yes, she is. No, she isn't. 이렇게 답변을 하면 된다. 그게 이제 check up하고 practice 통해서 practice 통해서 문제풀이를 하면 돼. 그 부분에서 세부 사항을 맞춰가는 거야. 개념은 그냥 요 간단하게만. 오케이? 챕터 일 여기서 마친다. 그리고 check up하고 practice는 번외로.